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선생님, 선생님이 이제 저번 영상에서도 명당 자리가 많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, 과거에도 이렇게 명당 자리를 구하기 힘들어서 좀 첩장이라는 게 좀 많이 이렇게 일어났다고 해요.
네. 음.
네.
음.
내 조상의 묘가 첩장이라면은 혹시 저희 집안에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지.
솔직히 첩장일 때보다 첩장을 확인했는데도 방치하는 게 더 화죠. 옛날에는 이제 지관하시는 분들이, 뭐 우리네가 옛날에는 이제 부모님 묘를 모실 때 일반 사람 잘 모르니까 지관 보시는 분한테 가갖고 저희 부모님 묘조, 묘자리 좀 알아봐 주세요 이렇게 해서 모셨단 말이죠. 근데 이제 우리나라 역사가 좀 깊으니까 그 위에, 위에 묘가 있지만 묘가 다 흐트러져서 안 보일 수도 있잖아요. 그냥 땅처럼 될 수도 있잖아요. 거의 비도 오고 눈도 오고 해서 뭐 산사태 조금 일어나서 이 묘가 거의 평지인 줄 알고 이제 가서 했더니 첩장일 수는 있지만 모를 수도 있단 말이죠. 겹쳐져 있는 게 아니라 좀 떨어질 수 있을 수 있잖아요. 첩장이라는 거는 관과 관이 이렇게 나란히 있는 건데 모르니까 이제 관이 더 밑에 있고 좀, 좀 위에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. 산사태가 있을 수 있으니까. 알고 했다면 화가 있을 수 있어요. 알고 했다면은 화가 있을 수 있지만 모르고 했단 말이죠. 그러면 신도 좀 봐줄 수는 있어요, 솔직히. <laughs> 인간적인 면이 좀 없잖아요. 있죠. 봐줄 수는 있지만 그거를 만약에 첩장을 확인하려면 파묘를 했을 때나 가능, 알 수 있는 거잖아요. 분명히 이 관 주인한테는 분명히 양해를 구하고 이분한테 예우를 분명히 해주셔야 돼요. 아니면 이장을 하고도 우리 조상을 잘 풀어놓고도 화가 있을 수 있어요. 멀쩡히 있는 망자를 깨워버린 거잖아요. 그런 빙의 현상이 일어날 수 있고 하다못해 안 좋을 수 있어요. 하다못해 파묘를 했던 사람, 그 주관했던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. 뭐 포크레인이 와서 팠다, 뭐, 뭐 거기서 이제 파, 이제 이장해 주시는 분들 와서 팠다. 그분들한테도 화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분명히 묘 주인한테 어, 놀라서 죄송합니다라는 예우를 해주셔야 돼요. 제사를 지내주셔야 돼요. 누군지 몰라도 돼요. 뭐 비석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. 뭐, 뭐 실려 내려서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분들한테 분명히 예우를 하셔야 돼요. 예우를 하셔야 돼요. 안 하시면 큰 화를 부를 수 있어요. 이런 거예요. 망자는요, 땅속에 깊게 있어서 편할 수가 있어요. 그 화가 다 누르고 편해질 수 있어요. 근데 땅을 파물어서 세상의 빛을 보면서 또 화가 탁 원한이 나올 수 있죠. 만약에 그 유골이 나왔는데 그분이 전쟁에 돌아가신 분이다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분명히 억울하게 죽은 분이실 거 아니에요. 억울하게. 그럼 그분은 예우를 해주셔야죠. 내가 발견했을 때는. 그래서 이런 이장이나 이 직원하시는 분들은 항상 그분들한테 예우를 하세요. 이거는 그 묘 주인이 아니더라도 어 뭐 이장하시는 분이더라도 그런 예우를 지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조상님의 묘, 묘를 이렇게 묻을 때는 이제 밑에 첩장이 돼 있는지 모르니까 상관이 없는데, 예, 그래도 다시 이제 파묘를 할 때 혹시라도 첩장을 알게 되면은 이제 그분까지 같이 좀 대우를 해줘라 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